근데 얘가 얘 옷이 아니래. 이건 제 거고 이건 제 거다.
안녕하십니까. 격주로 동아리 바꾸는 남자 나간입니다. 격동자. <laughs> 저희 이제 뭐예요?
오늘은 이거를 쓰고 진행하시면 됩니다.
꿈의 학교의 동아리인 미분동을 <laughs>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예, 미생물 분해 동아리라고 하고요. 미분동은 일단 작물을 심고 저희가 미생물 배양을 할 건데요. 그 동아리입니다.
저희 선크림을 안 주나요? 날씨가 좋네요.
오늘 활동에 대해서 좀
내가 옆에
방금 물어봤는데. <laughs> 네, 일단 요약을 좀 하자면 오늘은 잡초를 뽑고요.
다시 물어봅시다. 네. 네.
비닐을 씌우는 작업을 합니다.
네, 멀칭이요.
그 다음엔 뭐라죠?
그 다음에 옥수수를 심는데요. 오!
설마 옥수수 종자를 안 갖고 오셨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?
아, 저기네요. 다행이다. 깜짝이야. 아이고야, 이럴 수가.
시작? 할 것도 없구만 지금은.
내 거 참. 자, 여러분 잡초 뽑읍시다.
이거 개노잼 아닌가요? 편집으로 살 수 있는 부분인가요, 이거?
예. 옥수수 심는 거 맞나요, 오늘?
쉬는 됐어.
나가 좀 말 좀 해주세요.
뭐야? 잘 뽑는 방법이, 아, 뿌리채 안 뽑히잖아요. 선생님. 네.
저희 간식 없죠? 오. 아, 젤리 네가 가져가.
이렇게 한 거 맞아요?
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 이렇게 한 거 맞아?
맞나?
이거 아니야? 세연아, 이거 아니야, 세연아.
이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맞아요, 근데.
갑시다, 그러면.
미분동 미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.
아주 밝아요. 좀 덥다. 뭐지 이거? 보세요. 드셔보실래요? 일단 제가 먼저 한입 해보겠습니다.
뱉으세요, 빨리.
여러분, 미생물 분해 동아리에 들어오시면 체력 단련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미생물, 오! 안녕. 이렇게 지나가는 새하고 의사소통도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저거
여러분, 원래는 미생물 분해 동아리가 이렇게 막 으쌰으쌰 하고 육체 노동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닙니다. 다만 오늘 그런 씬이 많았던 것 뿐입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이게 옥수수 그건데 잘못돼서 왔대요. 이게 줄기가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고장났어요. 뭔가. 그래서 지금 제대로 된 옥수수 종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케이, 일단 심는 법은 이거를 일단 이렇게 넣습니다. 두 번 누르고 세 번 누르고 흙을 좀 고르게 만들어 줍니다.
아니, 그렇게 깊게 파시면 안 돼요. 아, 네, 좋습니다. 잘하시네요.
그리고 한 5cm 정도 넣으면 이게,
네, 잘 심으셨네. 와우, 저보다 잘 심으시는데요?
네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미분동 체험을 해봤고요. 힘들지만 재밌었습니다. 일단 사실 메인 활동은 이렇게 심는 것보다는 미생물 배양하고 그리고 이제 관찰하고 그거를 통해서 또 다시 농사를 하는 그런 동아리이기 때문에 네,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